R3 구매하실 분 등장. 인디언 라이딩 스쿨 안내. 알파인스타 가짜 사이트 조심. C10 헬멧 내구도는 별 몇 개? 안녕하세요, 부군coco입니다. 오늘은 야마하의 R3를 타고 산청군을 지나서 합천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요 거의 한 달 동안 R3를 팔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을 하다가 세 대나 갖고 있으면은 결국 한 대는 거의 안 타게 될 것 같아서 어제 영상에서도 R3를 판다고 말씀을 드리고 했었는데, 지금 타고 하고 있는 이 R3죠. 오늘 로얄필드 갤러리에서도 활동해 주시는 원동기 달린 자전거님께서 R3를 사겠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바로 내일 합천을 떠날 예정입니다. R3는 뭔가 미안함도 많고 아쉬움도 많은 바이크예요. 이제 살 때는 원대한 뜻을 품고, 사실 얘는 처음부터 이제 1만 RPM까지 조질 수 있고, 고수분들이 세컨로 사서 코너에서도 자주 타고 연습용으로도 자주 타고 하는 유명한 바이크라서 클래식 바이크 타다가 가끔 RPM 시원하게 쓰고 싶을 때 R3 타면 딱 좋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는데, 제 성향이 SOHC long stroke 엔진, 목냉 엔진 쪽 타입이어서 이게 오토바이는 좋아요. 오토바이는 좋은데 저랑 뭔가 좀 안 맞더라고요. R3는 워낙 유명하고 많이들 타시는 바이크라서 설명을 굳이 안 해도 아실 거예요. 야마하에서 나왔고 321cc 수냉 2기통 엔진을 탑재했고 낮은 시트고에 배기량 대비 빠른 속도가 나오고 R차 입문용 쿼터급 바이크로 워낙 유명한 바이크죠. 고등학생, 중학생분들이 카타나나 파니갈레, 파이어블레이드는 못 알아봐도 R3는 귀신같이 알아보고 다 거기에 모여서 와, 와, R3 와 이러는 거를 본 적이 있는데, 으앙 너죽음님이라고 카타나를 타시는 분이 R3 애들이 몰려가서 와, 와 하는 걸 보고, 아 그래, R3 카타나보다 더 유명하고 좋은 바이크지 하면서 왠지 씁쓸해 하시는 걸 좀 본 적이 있어요. 물론 이게 쿼터급이니만큼 배기량에서 오는 출력적 한계가 있긴 한데, 그래도 321cc임에도 불구하고 유튜브에 찾아보면은 시속 170도 찍는 게 나오고 시속 180도 찍는 게 나오고, 이게 진짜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게 많이 튀어나오더라고요. 제 작은 키에도 양발 착지가 잘 되는 편이고 디자인도 이쁘고 다 좋았는데 뭔가 저랑 좀 안 맞아서 작년 9월에 사서 올해 4월까지 겨우 3000km 좀 안되게 탔네요. 그러던 와중에 히말라야까지 제가 구입을 새로 해버려서, 이야 이거 인터셉터랑 R3 두 대만 있을 때도 거의 안 탔는데 히말라얀까지 있으면은 아무래도 더 안 탈 것 같다. 손해를 좀 보더라도 이제는 놔주는 게 R3의 행복을 위해서라도 맞겠다. 더 이상 창고에서 먼지만 먹으면서 세월을 보내게 할 수는 없겠다 싶어서 판매를 했고 내일 이제 떠나게 되었습니다.
구매자이신 원동기님께서 갑자기 계약금도 아니고 대금 전부를 계좌에 팍 하고 넣어주셔서 오늘 좀 급하게 용달차 알아보고 서류를 좀 준비를 했네요. 이 처음에 살 때는 원대한 뜻을 품고 작년에 선뜻 신차로 내려서 디젤 USB 충전 포트도 달고 거치대도 달고 카플레이도 달고 해놨는데, 참 저도 R3한테 좀 아쉬움이 많고 많이 타주지 못하고 보내서 미안한 마음도 듭니다. 그냥 이제 좀 저렴한 가격에 보내게 되었고, 많은 오토바이를 여러 차례 거래해봤지만 타던 오토바이를 이렇게 보낼 때면은 뭔가 좀 이상하게도 씁쓸하고 아쉽고 그렇네요. 그래도 원동기님이 워낙 좋은 분이셔서 좋은 주인님 만나서 떠나는 거니까 한편으론 기분이 좋고 또 R3의 근황을 자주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최근 알파인스타를 사칭하는 가짜 사이트가 성행하고 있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알파인스타와 유사한 사이트를 만들어서 세일을 한다며 사기를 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때문에 알파인스타 코리아 측에서 가짜 사이트를 조심해달라며 계속 알리고 있는데, 시청자분들께서도 혹시나 알파인스타 구매하실 때 이게 가짜 사이트는 아닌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제가 자주 쓰고 다니는 헬멧이죠. HJC의 가성비 헬멧인 C10 헬멧인데, 며칠 전 밤중에 바이크 커뮤니티에 C10을 두고 가난한 사람들이나 쓰는 헬멧이다 라며 까내리는 분이 나타나셔서 설전이 벌어졌었습니다. 전형적인 어그로꾼이 C10 헬멧을 떡밥으로 삼아서 어그로를 끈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C10을 애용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마음이 다소 아프더라고요. C10 헬멧이 굉장히 가격이 저렴하죠. 12만 5천원으로 접근성이 좋은 가격에 무난한 디자인과 제법 훌륭한 방어력을 갖추고 있어서 엔트리급 풀 페이스 헬멧으로는 좋은 선택입니다. 저도 몇 년 쓰고 다니고 있는데 물론 저렴한 만큼 약간 무겁고 풍절음이 돈 100만원 하는 헬멧에 비해서는 조금 거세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사실 턱 쪽에 항상 턱캠을 이렇게 달고 다니고 있고, 이 턱캠에 바람이 맞으면서 풍절음이 굉장히 이미 많이 생기고 있어서 딱히 더 좋은 헬멧을 껴도 액션캠 때문에 풍절음이 계속 생기기 때문에 굳이 더 좋은 헬멧에 눈독을 들이고 있진 않습니다. 아무튼 이 홍진의 C10도 입문용으로는 좋은 선택지이고, 샤프의 기준 방어도도 5점 만점에 4점으로 충분히 안정성은 좋은 헬멧입니다. 맨 위에 HJC C10이 적혀있죠. 별 5개 중 4개이고, 오히려 홍진의 알파 11이나 알파 70보다 방어력은 별 1개 더 높더라고요. HJC의 C70과 FGST 헬멧이 별 5개로 방어력이 최우수급이고요. C10 정도면은 가격이 12만 5천원인가 그러는데 가격 대비 방어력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몇 년 쓰면서 제 두개골도 여러 차례 C10이 살려준 전적이 있고 이게 사실 바꿀 때가 되긴 했어요. 오래되기도 했고 충격도 여러 번 받아서 이제 헬멧을 바꿔야 하는데, 어떤 분들은 오토바이 기변보다 헬멧 교체를 더 자주 하시던데 저는 이상하게 이 무겁고 낡은 C10 헬멧에 새겨진 기스의 개수만큼 정이 붙어서 계속 이제 쓰고 있네요. 저도 처음에 I90인가랑 C70인가 두 개를 사서 썼던 것 같은데, 그때 이제 매장에서 헬멧을 살 때 조금 쪼이는 걸 사야 안전하다고 해서 샀다가 한 달이 지나도 폼이 안 죽고 계속 아프고, 부산이나 대구 장거리 뛰면은 머리가 눌리니까 헛구역질이 날 정도로 머리가 아파가지고 의령읍 앞 의병탑인가에 오토바이 세우고 한참 동안 바람 쐬면서 쉬다가 가고 그랬어요. 다음은 KTM에서 국내에 부품 허브를 건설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동안 KTM이 부품 공급이 느려서 팬들이 농담삼아 입고되었을 때 탈 바이크까지 총 2대의 KTM을 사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는 했었는데요. 이번에 KTM이 한국에 드디어 부품 허브를 건설함으로써 다소 느렸던 부품의 공급 속도가 많이 개선이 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가 많고 적음을 떠나서 오토바이를 몰바로 몰래 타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으시죠. 담배 피우는 것 들켜도 바이크를 타는 거는 들켜서는 안 된다며 돈을 모아서 garage를 빌려서 거기에 다 같이 주차를 하고, 아파트 지하 주차장을 빌려서 거기에 같이 세우고 그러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오늘 모 카페에 남편 주머니에서 나왔는데 이게 뭐예요 라면서 야마하 스마트키를 손에 들고 있는 사진이 올라왔습니다. 빨래를 하다가 호주머니에서 발견을 하신 것 같은데 충격과 공포죠. 실제로 바티움에나 당근을 보다 보면은 몰바하다가 들켜서 급매로 싸게 바이크를 처분하신다는 글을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는데 항상 안타깝게 생각하고요. 덕분에 싸게 잘 구매를 하고 있습니다. 농담이고요. 저는 함양군에 살 때는 사실상 몰바 상태였기 때문에 그 마음 누구보다 잘 알고요. 몰바 하시는 분들은 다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인디언 모터사이클에서 열리는 공식 라이딩 스쿨 정보입니다. 5월 10일 토요일 코리아 모터스쿨에서 열리는 라이딩 스쿨로 인디언 motorcycle 소유자 및 예비 라이더 고객을 대상으로 하는 행사입니다. 참가비는 17만원이고요. 20명 한정으로 진행이 되며 자세한 사항은 인디언 motorcycle 공식 블로그 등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DC 인사이드의 바이크 여행 갤러리 주딱이신 매니저님이죠. 주딱이 매니저인데 PAO님이 합천 모토라드에 방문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바튜메로 치면은 한준무라님 같은 분인데 금요일 평일에 갑자기 합천 모토라드에 오셨다고 하고 많은 분들이 소식을 듣고 급히 연차를 내서 만나러 가시길래 저도 가고 싶었지만 마침 오늘 또 출장이 있어서 바로 못 가고 나중에 늦게 가보니까 이미 다 떠나시고 아무도 없더라고요.
너무 아쉬웠고 주땅님 다음에는 꼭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홍진데이가 있죠. 피트인에서 홍진데이, 아니 HJC 데이가 열리는데 하필 또 내일 비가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일기예보를 보시면은 14시부터 비가 내린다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홍진데이를 토요일에 가는 거는 조금 무리일 것 같고, 원래 인터셉터 수리를 진주 로엔필드에 맡겨놔서 진주 로엔필드에 토요일에 찾으러 갈까 싶었는데 진주 로엔필드도 내일 출장이 있어서 문을 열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얌전히 집에 있다가 R3를 판매를 하고 쉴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R3를 내일 판매를 하려고 미리 서류랑 열쇠 2개, 설명서, 등록증 등을 챙겨놨는데 거기에 가서도 고장 안 나고 잘 새로운 주인을 보필해 주었으면 좋겠네요. R3가 떠나도 찍어놓은 영상이 좀 남아있어서 당분간은 더 제 영상에 R3가 <laughs> 등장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이제 인터셉터와 히말라얀 두 대로 올해는 제 motorcycle life가 운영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이번에 R3를 이제 사서 타면서 제가 깨달은 게, 제가 제 개인적으로 R차 스타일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다 했습니다. 디자인은 저도 R차 디자인을 참 좋아라 하고 R3 디자인 진짜 멋지다고 생각을 하는데 라이딩 포지션이나 장르적 특성이 좀 안 맞는 것 같더라고요. 무릎이 많이 굽혀지고 팔을 앞으로 쭉 뻗고 좀 빡센 자세를 하는 부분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좀 당겨야 재미가 솟아 올라오는 부분도 있어서 자꾸 속도를 더 내게 되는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물론 R3 쿼터급 바이크 깔짝 타보고 이런 소리 한다 하면서 뭐라 하실 분도 계시겠지만, 나름 각종 시승식에 특히 KTM은 시승회만 5번을 갔어요. 그런 식으로 여러 시승회를 돌아다니면서 느낀 게, 고속회전 엔진을 가진 바이크가 디자인은 정말 정말 멋있는데 이게 직접 타보면은 굉장히 빡세다. 왜 형님들이 할리나 어드벤처 장르를 많이 타시는지 알겠더라. 멀티랑 그런 거를 좀 깨달은 거고, 그리고 R3가 발 착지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솔직히 까고 말해서 키도 많이 작은데 심지어 쇼다리라서 뭘 타든 발 착지성이 별로 안 좋은 편인데 R3는 이번에 타보니까 양발이 잘 땅에 닿더라고요. 여성분들께서 많이 타시는 모델들이 있죠. R3, 레블, 두카티 몬스터, 스카우트 바버 등등 좀 자주 타시는 모델들이 있는데 이런 거 타보면은 발 착지성이 대체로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발 착지성이 좋아서 타고 내리기도 편하고 이 바디를 제 마음대로 컨트롤도 자신감 있게 가능한 부분은 너무 좋았는데 이 성향적으로 좀 저랑 안 맞았다. 바이크는 유명한 입문기 쿼터급 베스트셀러답게 좋은데 아쉽게도 성향이 좀 안 맞아서 팔게 된 케이스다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
I live inside my own world of make-believe. Kids screaming in their cradles, profanities. I see the world through eyes covered in ink and bleach. Cross out the ones who heard my cries and watched me weep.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 Tape my eyes open to force reality. Why can't you just let me eat my weight in glee? I live inside my own world of make-believe. Kids screaming in their cradles, profanities. Some days I feel skinnier than all the other days. Sometimes I can't tell if my body belongs to me. I love everything. Fire spreading all around my room. My world's so bright, it's hard to breathe, but that's alright. Hush. I wanna taste your content, hold your breath and feel the tension. Devils hide behind redemption. Honesty is a one-way gate to hell. I wanna taste consumption, breathe faster to waste oxygen. Hear the children sing aloud, it's music till the wick burns out. Just wanna be carefree lately, yeah. Just kicking up daisies Got one too many quarters in my pocket. Count 'em like the four-leaf clovers in my locket. Untied laces, yeah. Just tripping on daydreams. Got dirty little lullabies playing on repeat. Might as well just ride around the nursery and count sheep.